모모TV 큐.
우후, 여기가 인간 세계. 난 신부가 될 몸이니 부케도 들어야겠지. 좋아. 어떤 인간이 내 신랑이 되면 좋을까? 아, 내 스타일이 아니야. 음? 너무 여자들이 좋아할 것 같은 남자는 피곤해. 오! 푸른 눈에 검은색 곱슬머리. 듬직하고 남자다우면서 또 자상해 보이는데? 이 남자다! 저기, 인간 남자님, 저랑 결혼해주세요.
에?
응? 결혼이요?
첫눈에 반해버렸어요. 저랑 결혼해서 오순도순 아기도 낳고 살자고요.
헐, 이 여자 좀 이상한데요? 처음 본 사람한테 다짜고짜 결혼이라니. 미친 여자가 틀림없어요. 빨리 가요.
아, 아가씨 미안해요. 어, 어.
아, 빨리 가자고요.
아! 자기한테 프로포즈한 것도 아닌데 어딜 가나 옆에 꼭 저런 친구 한 명씩 있다니까. 에이. 아, 프로포즈하는 게 쉽지가 않네 이거. 인간 신랑 구하는 게 쉽지가 않아.
야, 내놔. 어? 맞아야 정신 차리냐?
어?
야, 야, 야. 네가 돈이 없는 게 말이 되냐고.
진짜야, 오늘은 돈 없어.
하, 이게 진짜 간이 부었나? 이걸 확.
아, 때리지 마.
<laughs> 쫄긴. 야, 니 옷 비싸 보인다. 이거 메이커지? 벗어. 내 거랑 바꾸자.
아, 싫은데.
뭐야? 저 학생 위험해 보이는데 도와줄 사람은 없는 거야? 우와, 비겁쟁이들 모르는 척하는 것 보소. 나라도 나서야겠구만. 인간의 피를 먹는 건 싫지만 이 나쁜 인간! 오랜만에 마셨더니 아주 맛이 좋구만. 인간의 신선한 피.
으아, 흡혈귀다!
아, 아무래도 인간 신랑을 구하는 건 틀린 것 같구만.
저기, 당신 정말 드라큘라?
응?
우와, 정말 멋지다. 나 드라큘라 처음 봐. 우리 친구할래? 난 조니야.
이들은 어떤 사이가 될까요? 네, 맞습니다. 둘은 결혼을 한대요. <laughs> 오늘은 저 모모가 몬스터 호텔 캐릭터들 산 거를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해요. 가격까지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산 거 되게 많은데 일단 방금 보여드렸던 이거는 아빠까지 4명 한 가족이 다 들어있어요. 여행 가는 크루즈 세트 피규어인데요. 이거는 티몬에서 39,520원에 샀어요. 할인받아가지고. 봐봐요. 작지만 마비스가 옷도 벗겨지고요. 관절도 나름대로 있어요. 이쁘죠? 마비스의 아빠 드라큘라 드락. 저 모모가 좋아하는 캐릭터가 바로 이 드락이에요. 이 아빠도 관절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앉을 수도 있답니다. <laughs> 그리고 남편인 존이에요. 이 사이에서 낳은 아들이 바로 귀염둥이 데니스. 이렇게 셋이 가족이에요. 아, 또 막 다른 것도 들어있는데 이거 카메라랑 겁나 귀여운 가방도 들어있네요. 찰칵! 아, 그리고 주인공으로 나왔던 마비스 큰 인형 이거 두 개 샀는데 얘네는 각각 34,900원씩에 샀어요. 흡혈귀 버전은 전에도 많이 보여드렸는데 이거는 신부 이번에 처음 개봉한 거예요. 검은색 머메이드 드레스가 너무 예쁘죠? 왕관이랑 검은색 신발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게 세트였어요. Good! 마지막으로 몬스터 호텔은요. 티몬에서 6만 할인받아갖고 61,520원에 샀고요. 이거를 옆으로 확 움직이면은 음산한 효과음도 나오고요. 마비스 드레스 입은 버전이랑 짐을 옮겨주는 트레이 짐도 들어있고 계단은 이렇게 조립을 해가지고 꽂아주는 거네요. 얘 좀비 들어있고요. 책상이랑 이 괴물식물 <laughs> 그리고 화로 돌리면 비밀 공간이 나오는데 거기에 문 열 수 있는 열쇠. 이거 은근히 구성이 좋죠. 이거 2층 집이니까. 이렇게 해서 총 18만 3,740원어치 샀네요. 와, 거의 20만원어치. 그래도 여러분이 재밌게 봐주셨다면 저는 만족입니다. 오늘의 퀴즈는요. 마비스의 가족들의 이름은 누구누구누구인가요? 기억하는 분들이 있다면 댓글로 말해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